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 베이비도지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마이크를 켰는데요. 여러분들, 베이비도지 특급 소식입니다. 베이비도지가 puppy fun 호재가 등장하고부터 드디어 미국 세력들과 저명한 밈코인 세력들, 그리고 세계 대형 거래소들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역대급으로 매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이 앞으로 모든 해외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가격 폭등은 시간 문제라는 내용 담아봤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내 인공지능 AI 인프라 건설에 오천억 달러, 한화로 약 칠백십팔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었습니다. 추가로 RWA 성장 잠재력을 전 세계가 주목하면서 RWA 관련 암호화폐에 대한 국가 채택도 가속화되는 중인데요. 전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블랙락도 RWA 섹터에 베팅했습니다. 블랙락은 RWA 시장이 십 년 후 삼십조 달러, 한화로 사경 이상의 시장이 된다는 잠재력 때문에 빠르게 선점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도 밈코인 최초로 RWA 섹터에 진출 소식을 알리면서 베이비도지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혁신적인 기술력이 탑재된 밈코인으로 기관들과 미국에서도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베이비도지도 밈코인 최초로 인공지능 AI 기술력도 탑재되어 있기에 현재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그리고 미국 세력들이 좋아하는 기술력을 다 갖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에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계좌를 추적해보면 현재 세력들이 가장 크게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입니다. 앞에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최근 엄청난 규모의 베이비도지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추가로 코인베이스 거래소 계좌에서도 베이비도지 코인을 천문학적인 규모로 매집 중에 있습니다. 보통 이런 현상이 발생할 때는 곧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베이비도지 코인은 숨겨진 호재를 동반하면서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연속적으로 진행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베이비도지 코인은 미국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는 도지코인과 똑같은 S급 밈코인으로 부상하면서 또 한 번 베이비도지 코인 세력들이 역사적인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기 위해서 연속적인 상승 재료로는 코인베이스에 베이비도지 코인을 상장시키는 건데요. 아무래도 기대 심리가 많았고 베이비도지 코인 거래량도 잘 나오고 미국 세력들이 좋아하는 조건들을 다 갖췄고 이런 세력들과 코인베이스 내부에서는 베이비도지 코인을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상장은 무조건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베이비도지 코인을 밀어주는 시점에서 상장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밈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는, 직접 투자, 투자도 해서 많은 수익을 보고 있는 아더 헤이스나 무라드가 또한 마찬가지로 밈코인과 관련돼서 이 윈터뮤트랑 연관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지금 보십시오. 윈터미트, 예, 아더 헤이스죠? 보세요. 동일한 지갑이에요. 무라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특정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긴 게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천육백만 달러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한화로 계산하면 약 이백삼십칠억 정도 되는 거금이 이동을 한 거죠. 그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그것도 아서헤이스와 무라드와 윈터뮤트가 연계돼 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보십시오. 여기 이제 뿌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섯 개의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는 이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뭐 거의 육십만 프로, 그 다음에 이천삼백 프로 정도가 이미 상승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개는 사실은 세팅 중인 거죠. 여전히 매집 단계에 있는 거고, 아마도 이 두 코인처럼 이제 아마 급등을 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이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요 세 개, 요 세 개의 코인을 어, 조금씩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큰 부담 없거든요. 밈코인이라 너무 저렴하다고요. 이 코인들 조금이라도 모아두면 좋겠는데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아요. 보통 보면 몇만 원, 몇십만 원입니다. 왜? 그래도 몇백 배, 몇천 배, 드문 경우는 몇만 배까지도 뜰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만 원만 넣어도 삼억이 되는 거예요. 삼억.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그런 분야의, 그런 섹터의 코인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조금씩 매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몇만 원 혹은 몇십만 원의 돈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오히려 거의 뭐 확률이 없는 로또를 사느니 그 로또 살 돈으로 이런 거를 조금씩 그때그때 기회가 생길 때마다 밈코인에 투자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저희 트레이드 센터에서 직접 밝혀낸 정보를 함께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고 알고 싶으신 분들, 뭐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list up이라도 받아봐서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링크, 링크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해당 코인의 이 list up된 해당 코인 세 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두 개는 이미 폭등을 해서 저희들의 경험에 의하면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아래 거는 아직도 세팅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같이 지금 그들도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매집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세 개 코인 저희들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여기에 뭐 단 몇만 원이라도 몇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한번 매집을 할까 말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조사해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일론 머스크가 과거 트위터에서 베이비도지 두두두두두 라는 트윗을 남겼을 때 베이비도지가 한 방에 이백구십 퍼센트 폭등했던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일론 머스크가 가장 좋아하는 밈코인은 베이비도지라고 언급도 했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정부효율부 도지에 일론 머스크를 수장으로 발탁하면서 강아지 밈코인들이 엄청난 폭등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도지 코인 본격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 계좌에서도 베이비도지 코인을 매집 중인데요. 보통 이런 현상이 발생할 때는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이비도지 코인, 코인베이스 상장도 거의 확정적인 것 같은데요. 세력들과 고래들도 베이비도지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하는 현황도 포착됐는데요. 이런 현황일 때 세력들은 호재를 동반한 폭등을 계획 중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일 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AI 스토리, AI 내러티브, AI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베이비 도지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 근데 이상하게, 아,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베이비 도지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베이비 도지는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예, 영이 됩니다. 영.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베이비 도지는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이천 퍼센트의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지난 이 년 동안 그 이후에도 네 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없어요. 저는 그중에서 세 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베이비 도지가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아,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베이비 도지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어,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제 이 베이비 도지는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보기 드물게 폭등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 이거 꼭 잊지 마십시오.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의 향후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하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식하실 수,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베이비도지 새끼 고래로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드릴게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베이비도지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